적법 절차를 지키라는 내용을 했습니다.
자, 말씀 간단하게 끝내주세요.
그리고 수사기관이나 법원에 대해서는 무, 무죄를 선고하라, 무혐의하라, 결정하라 이렇게 안 했습니다. 그것도 불구속 수사 또는 불구속 재판이 원칙임을 유념하라고 저희가 표현을 했습니다. 똑같은 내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수용으로 저희가 표현을 한 겁니다.
잘 아는 내용이니까 말씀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자, 신 의원님, 신장식 의원님,
아니, 제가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? 어? 아니, 저, 아니, 제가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존중하기 때문에 제가,
자, 조용히 해 주세요. 네. 인권위원장님,
아, 위원입니다. 예. 헌법재판소 결정을 존중하면은 위원이지요.
위원장이 얘기하겠습니다.
아니, 지금 위원이냐 여부,
여야 의원님들, 그리고 인권위원장님, 제가 얘기한다고요.
예. 예, 예, 죄송합니다.
회의 험하게 끌고 갈까요?